여러분 안녕하세요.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쁜 신상 아이들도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 놓치지 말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문의할 번호 나갑니다. 010-8908-2503번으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로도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보이는 1번 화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1번 화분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런 색감의 아이인데요. 좀 앙증맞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개당 가격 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색상입니다. 이런 색감도 있으니까 1번의 색상으로 주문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3개 원하시면 3개 다 원한다고 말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 센치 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 길이가요. 네, 5.5cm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가, 네, 세로도 5.5cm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발. 다음 2번 화분입니다. 2번 화분은 여기 보이는 아주 독특한 형태의 화분이네요. 네, 2번인데요. <laughs> 바지인가요, 여러분? 네, <laughs> 아주 독특한 화분입니다. 이 화분 개당 가격 15,000원에 드립니다. 안에 이렇게 배수구멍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네, 포인트가 되어 있죠. 네, 포인트 아주 아주 바지 부분을 아주 이렇게 잘 살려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아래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화분 개당 15,000원입니다. 보시면 되고요. 센치는 조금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옆에 아이 뒀을 때 이 정도 차이 나고요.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제분이 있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금액은 개당 15,000원씩 드릴게요. 자, 센치 한번 갑니다. 센치 쟀더니 5.5cm, 또 요런 아이는 6.5cm 나옵니다. 또 요런 아이는 6cm, 또 요런 아이는 네, 5.5cm. 가로가 센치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8cm, 뒤에 9cm, 8.5cm, 그리고 9cm 나옵니다. 2번 아이들 개당 가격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3번 화분입니다. 3번 화분, 네, 요 화분입니다. 와, 이쁜 여인의 뒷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3번의 개당 가격, 네, 40,000원에 드립니다. 옆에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반대쪽입니다. 발, 네, 뒤쪽은 이렇게, 네, 깔끔하게 색칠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서 봐도 이렇게 그림이 있습니다. 이쁘네요. 그죠? 발. 이 화분 3번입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센치를 쟀더니 가로가 11cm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는 9.5cm 나오겠습니다. 네, 다음 4번 화분입니다. 4번 화분도 이렇게 이쁜 그림을 하고 있고요. 특히 꽃 안에 큐빅이 아주 이뻐 보입니다. 요런 아이 있습니다. 발. 예. 수제분이기 때문에 크기 차이는 조금씩은 날 수 있습니다. 4번도 금액은 4만원입니다. 다음 5번입니다. 옆쪽 은은한 연보라색이 아주 네, 마음을 이끌리게 하는데요. 네, 뒷모습에 머리를 지금 묶고 약간 목덜미 뒤쪽을 이렇게 만지면서 아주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화분입니다. 네, 이 화분 5번이고요. 금액은 네, 동일하게 4만원에 드립니다. 다음 6번 화분입니다. 6번 화분은 이렇게 네, 뒷모습 아주 이쁘네요. 요런 아이 색감 봐주시고요. 네, 센치는 요 옆에 아이들하고 다 비슷비슷합니다. 요 아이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은데 거의 비슷해요. 다음은 7번 화분입니다. 오, 발레리나인가요? 아주 네, 발레복을 입은 한 여인이 네, 이렇게 뒷모습을 네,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요 아이도 계단 가격 4만원에 드립니다. 네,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8번 화분입니다. 이렇게 옆에 빨간색 리본으로 올림머리를 하고 있네요. 머리를 위쪽으로 지금 묶어서 리본을 뒤쪽에다가 이렇게 네, 꽂아둔 화분인데요. 옆쪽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8번도 금액은 4만원입니다. 다음 9번 화분 갈게요. 9번 화분입니다. 자, 요 화분은 계단 가격 45,000원에 드립니다. 네, 한 여인의 뒷모습을 또 표현을 했는데요. 옆쪽 한번 볼게요. 옆쪽에도 이렇게 이쁜 네, 꽃에 이렇게 큐빅이 있기 때문에 옆에서 봐도 이쁘고 앞에서 봐도 이쁘고 옆에서 봐도 이쁘고 뒤쪽은 깔끔하고 네, 요런 형태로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자, 9번이고요. 이 화분 금액은 45,000원입니다. 자, 센치 하나만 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8.5cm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가 길이가 깁니다. 19cm 나옵니다. 19cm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10번 화분입니다. 요런 분 옆쪽 사각인데요. 아주 고급져 보이네요. 금액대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10번, 다음은 11번 화분입니다. 옆쪽, 앞쪽입니다. 옆쪽입니다.
다음은 12번 화분입니다. 12번 화분은 파란색 리본을 질끈 묶은 모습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네, 반대쪽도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13번 화분입니다. 옆쪽, 자, 반대쪽입니다. 네, 사각인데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는 화분입니다. 자, 세트로 함께 다 같이 잡아볼게요. 이렇게 잡아봐도 이쁜 아이들이네요. 네, 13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14번 화분입니다. 14번 화분은 네, 계단 가격 35,000원에 드립니다. 아주 귀여운 꼬마가 네, 수줍게 꽃을 바라보면서 속눈썹이 아주 긴 아이네요. 네, 이런 자태를 뽐내고 있어요. 이쁜 꽃들 속에 이 한 꼬마 숙녀가 있네요. 네, 사각인데요. 이 아이 센치 한번 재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줄자 나와라 나와라 얍. 네, 8.5cm 나옵니다. 세로는 12cm 조금 안 되죠. 네, 11.7cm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15번 화분입니다. 아, 머리가 좀 길어가지고 얼굴이 조금 작게 보인 아이네요. 아, 이 아이도 속눈썹이 아주 깁니다. 옆쪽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16번 화분입니다. 아, 빨간색, 노란색 앙증맞은 네, 모자를 쓴 한 아이인데요. <laughs> 네, 너무 귀엽네요. 저희 어릴 때 유치원 갈 때 그 노란색 모자가 네, 생각이 납니다. 자, 다음 17번 화분 왔습니다. 17번 화분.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18번 화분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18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19번 화분입니다. 19번은 금액은 35,000원입니다. 앞에 입체적으로 튀어나와 있는 노란색 꽃 세 송이가 아주 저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뒤쪽은 네, 핑크색 계열로 되어 있습니다. 이 화분 35,000원에 드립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네, 11.5cm 정도 나오고요. 세로가 14cm 나옵니다. 자, 다음은 20번 화분입니다. 20번은 앞에 보이는 이렇게 네, 아주 꽃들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봤을 때는 사각인데요. 네, 요런 아이예요. 20번 계단 가격 36,000원입니다. 네, 뒤쪽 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요 아이 센치 한번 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6.5cm고요. 세로의 길이는 9cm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색상은 요 색상과요. 또 요런 색상도 있습니다. 노란 색감. 그리고 꽃이 조금 다르죠. 약간 둥글스름한 요런 꽃까지 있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로 네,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21번 화분입니다. 자, 21번부터는 이쁜 네, 캔디분이네요. 네, 21번 개당 가격 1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요리를 하고 있는 캔디의 모습인데요. 앞에 앞치마를 차서 아주 귀여움과 또 발랄함이 아주 느껴지는 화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형 사각이고요. 위쪽 입구가 넓기 때문에 한 포기 심기에도 아주 괜찮을 아이입니다. 요 아이 센치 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로가 11.5cm, 11.5cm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는 14cm 나옵니다. 자, 21번이었습니다. 다음은 22번 화분입니다. 캔디. 다음은 23번입니다. 다음은 24번 화분입니다. 다음은 25번 화분입니다. 수제분이기 때문에 조금씩은 센치 차이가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26번 화분입니다. 다음은 27번 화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캔디분 원형 사각을 쭉 봤습니다. 자, 다음 28번 화분입니다. 28번 화분 앞에 꽃 두 개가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은 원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액은 네, 23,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 23,000원짜리 센치 재고 갈게요. 네. 가로가 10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세로는 11cm 나옵니다. 자, 28번, 다음 29번 화분입니다. 앞에 꽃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이고요. 발입니다. 자, 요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옆에 아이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금액은 개당 23,000원 똑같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잡아봐도 아주 손색 없을 만큼 너무너무 이쁜 화분이네요. 다음은 30번입니다. 네, 빨간색 진사가 아주 진하게 남아있는 아이인데요. 요 화분 개당 가격 저희가 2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센치 재볼게요. 네, 가로가 11cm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세로는 10cm 되겠습니다.
다음 31번 화분입니다. 31번도 금액은 23,000원입니다. 옆에 놨을 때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위쪽 전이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광이 나는 게 여러분 눈으로도 보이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은 32번 되겠습니다. 32번 화분도 아주 잔잔한 꽃들이 포인트로 모여있는 화분입니다. 금액은 23,000원입니다. 다음은 33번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앞에 꽃이 하트꽃이 아래쪽에 잎이 표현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꽃 두 개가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고요. 요 아이도 금액은 33번에 23,000원입니다. 네, 다음 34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화분인데요. 34번 금액은 80,000원입니다. 자, 이쁜 양이 꽃들이 여기 앞에 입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12.5cm 나오고요. 세로는 20cm 나옵니다. 발 옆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뒤쪽입니다. 옆쪽, 앞쪽입니다. 안쪽입니다. 34번 화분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35번으로 갈게요. 35번 화분은요. 네, 아주 오랜만에 다시 나온 아이예요. 35번이고요. 앞에 해바라기가 아주 인상 깊습니다. 개당 가격 금액은 24,000원입니다. 이쪽 안쪽입니다. 네, 요 아이 센치 재보겠습니다. 네, 가로는 11cm, 네, 조금 넘네요. 11cm. 세로는 14cm 정도 나옵니다. 14cm 가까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아이들은 수제분이기 때문에 조금씩은 옆에 보이는 아이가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차이는 있을 수 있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36번으로 가야 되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이 아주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화분이 나왔습니다. 귀여운 화분이죠. 네, 양이분 5만냥 세트입니다. 자, 요런 아이 하나 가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꽃 포인트 두 개가 이쁜 요 아이 갈 거고요. 그리고 큼지막하니 하나가 네, 아주 진한 색감을 갖고 있는 요 아이 하나. 그리고 잔잔하게 나는 은은한 꽃이야. 네, 하나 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 아주 귀여운 아이 하나 이렇게 갈 겁니다. 가로가 8.5에서 9cm 정도 되고요. 세로도 8.5, 9cm, 9.5cm 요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36번 세트 50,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다음 37번 화분 왔습니다. 37번 화분은요, 여기 네, 사각입니다. 사각인데 아주 요런 분이에요. 네, 옆쪽에서 보면 요런 느낌. 앞쪽에 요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모서리 부분에 포인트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인데요. 네, 37번 화분 개당 가격 14,000원에 드립니다. 자, 이 화분 센치 한번 재보고 넘어갈게요. 네, 가로가 11.5cm 그리고 세로가 11cm 정도 나옵니다. 자, 옆에 아이, 요런 아이도 있고요. 다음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런 아이까지 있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캡처해 주셔도 되시고, 네, 문자로 설명해 주셔도 됩니다. 37번까지 봤습니다. 자, 다음 38번으로 넘어갈게요. 38번입니다. 자, 38번부터는 이쁜 네, 캐릭터 캔디 사각 나와줬습니다. 개당 가격 20,000원에 드립니다. 사각인데 아주 깔끔합니다. 네, 39번입니다. 다음 40번입니다. 41번입니다. 42번입니다. 43번입니다. 네, 사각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면서도 아주 고급진 느낌이 훨씬 많이 나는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 센치가 조금씩은 틀릴 수 있고요. 평균적인 아이 센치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8.5cm, 네, 세로는 13cm 정도 나옵니다. 요 39번은 조금 더 높고 38번은 13cm 정도 나오네요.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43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44번 화분. 네, 요 화분입니다. 요 아이는요, 여러분. 네, 아주 사이즈가 조금 전에 소개했던 아이보다는 조금 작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44번 금액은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요 꽃들이 아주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구매를 하셔가지고 집에 있는 네, 큐빅이라든지 이런 거 여기 붙여가지고 또 더 이쁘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저희는 없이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44번. 자, 이 아이 센치 한번 재고 넘어가야겠죠? 가로가 네, 17cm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가 11.5cm 나옵니다. 네, 빨간색 기준으로 쟀고요. 여기 아이들 센치 조금씩은 차이가 있다는 점 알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색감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색상으로 44번에 어떤 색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잘 보셨나요? 오늘은 조금 차분한 목소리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영상을 나눠봤습니다. 자, 다음엔 또 어떤 화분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서 저는 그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